오늘 아침 일정은 조금 늦어요. 파트너사에서 이제 행사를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과자를 좀 세팅해놓고 이것저것 좀 찍어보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아침 일찍 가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laughs> 보일러가 고장났어요, 여러분. 주말이거든요. 토요일이에요. 그런데 보일러가 고장나면 관도 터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 일찍인데 빨리 AS 센터에 전화를 했는데 무슨 망할 AI에 <laughs> 안내를 해준다고 다 입력을 해놨더니 나중에 연락하실 거예요 이러면서 <laughs> 나중에 언젠데? 지금 토요일인데 주말에 일을 안 할 텐데. 안녕. 나 아까 얼마나 망했는지 얘기했는데 얘기 들었죠?
얘기 들었습니다. 잘 망했네요.
망했어요.
<laughs> 어떡해. 오늘 영하 3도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좀 일을 하다가 준비 안 하는 걸로. <laughs> 이제 도착했어요. <laughs> 짜잔. Good morning. Morning, good morning. It's our vlog. Good morning. <laughs> Yeah.
놀고 싶어요. 그러면 yeah, but we don't know yet, right? So you should go with the small one.
많이 웃었죠? 하하하. 그때부터 진짜 연기인데요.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긴장, 긴장? 아, 게임나이트는 처음이 아니라서 좀 괜찮긴 한데 그래도 50명 정도 오신다 하니까 다들 즐겁게 연말 마무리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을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럼 여기다가 과자를 하지, 여기다 과자를 싸야 되네요? 아, 저는 지금 오시는 분들 예약 확인을 하고 이제 맥주를 드리거나 아니면 음료를 드리고 과자도 챙겨서 드리고 있습니다.
하셔가지고 그럼 구매하고 우리도 사용할 데가 없어서. 그러니까요. 그래서 소리 지르려고 하긴 했어요. 소리 지르고 하는데.
이건 지금 판매하고 있는 티셔츠.
티셔츠.
안녕하세요. 저는 오랫동안 한글과자 팬 너머입니다. <laughs> 게임나잇은 인스타 보고 참석해야겠다. 연말에 약속 없기 때문에 와야겠다. <laughs> 그것도 사실은 <laughs> 친구들이니까 도와줘야죠. <laughs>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맞아요. 아직 16명 더 와야 되는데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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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길어요. 너무 기대돼요. 어떡해.
새로운 사람들이랑 재밌게 얘기하고 싶어요.
이 맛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이제 이게 한글 과자잖아요. 외국인들한테 한글을 알려주는 그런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고 왔어요.
저번에 멜티드
네, 행사에서 그때 두 번 정도 갔었어요. 과자를 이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낱말을 만들 수 있다는 거? 네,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취지가. <laughs>
이렇게 카페에서 지난번에 한 번 또 행사했었잖아요. 그걸 같이 봤어요.
아, 저희 언니가 타일러님 엄청 팬이어가지고 저희 자매예요. <laughs> 그래서 신청해서 같이 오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지인으로 소개받아서 오게 됐습니다.
제가 원래 집 밖을 안 나오는데 타일러 보고 싶어가지고.
타일러님을 보려고 오신 분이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여러분이 이제 힘이 되어 주시는 거니까 네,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되게 추워요. <laughs> 오늘 추워서 사람들이 나올까 <laughs> 약간 걱정하긴 했어요. 이제 영하로 떨어져가지고 날씨가 진짜 살벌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연말 파티에 놀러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 공간 피오르드에서 같이 좀 게임 나이트를 한번 진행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행사를 기획해봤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했고요. 솔직히 들어오시면서 줄 서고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이 많았는데
오늘 눈치 보는 거 no no예요.
네, 눈치 금지. 아시는 분들도 많지만 조금 더 말씀을 드리는 게 드리려고 하는 상품은요. 사봉 목숨도가 쪽에서 네. 그래서 단어가 나오면 그거를 빠르게 만들기가 돼 있으니까 네. 하나, 둘, 셋. 빠르다. 진짜 빠르신데요? 시작하기 전에 약간 뻘쭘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금방금방 풀리네요, 진짜.
이거 한 테이블이 한 팀이 되는 거예요. 다들 이해하셨나요?
소리 질러! 뭘 만드셨어요?
사랑이 밥이 밥 먹여주냐?
사랑이 밥 먹여주냐?
아, 이런 사람이야!
매출 대박 나라고. <laughs> 이 구역의 미친놈. 명치 세게 때리고 싶다. 때리지 말아주세요.
이거 좀 있지 않나 뭔가?
뭔가 있을걸요?
따라와, 행복하게 해줄게.
그래서 화면에 질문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정답이 있어요. 정답 C가 곁에 달린 유일한 과일은 무엇인가요? 5, 4, 3, 2, 1, 땡! 맞춘 팀은
너무 쉬웠다. 너무 쉬웠네.
지금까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사실 되게 걱정이 많았던 게 이 공간에 조금 변수가 있어서 조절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과연 잘 호응을 해줄까, 그래서 그런 준비가 덜 된 부분들에 대해서 오히려 되게 재밌어 하시고 하니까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재밌어요. <laughs> 제가 재밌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완전 신나보세요.
표정이 너무 밝으니까 또 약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서 중간중간에 페널티 카드가 나올 수 있어요.
시작하시죠.
<laughs> 우리 어떻게, 왜 잠깐 미안해요. 우리 촬영하지 마요.
딴짓 하셨죠?
<laughs> 우리 세 개만 다른 쪽으로 가요.
아, 이런 이런.
나 기분이 좋아.
오늘 행사 성공적?
성공.
<laughs> 예.
완전 완전 성공. 얼굴에서 이렇게 표정에서 보여요.
오.
근데 진짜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
다행이다. 카메라 보고 말해달래요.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 <laughs> 아, 이게 그냥 맛없지만 않으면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맥주랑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소리 질러.
게임 중에 그 단어 초성으로 나왔던.
시읒 리을로, 예, 맞네.
아까 피읍을 못 찾았는데
저희 팀에 저기 찍어주신 분이 계시는데
하면서 나 생각 안 나.
여러 의견을 너무 내주셔가지고
나.
저에게 한글 과자란 사랑입니다. 한글 과자 진짜 너무 너무 사랑해가지고 언니한테도 먹으라고, 같이 공부한 친구들한테도 먹어봐.
빠르네요.
맛도 재미도.
오.
재미 만땅 탭.
한국어 교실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를 배워갑니다.
이거 한글과자 할 수 있는 게임이었어.
그죠.
너무 재밌었어요.
다행이다.
너무 다정해. 뭔가 처음 보시는 분들인데도 게임하니까 너무 친해요.
연휴를 보내기에 훌륭한 선택이었다. 네.
저희 올해 10월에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그걸 우리랑 함께 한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굉장히 큰 선물인데요, 뭐예요?
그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어떠셨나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너무 재밌게 하셔가지고 다음에 좀 더 길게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뭐 친구들도 도와주고, 한글과자 1년 반, 1년 반도 안 되는데, 이렇게 인식도 많이 많아지고, 인기도 많아지고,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아요.
다음에 또 일일 알바로 신청하면 오실 생각 있으신가요?
예, 예. 근데 저 비싸요. <laughs> 저 시급 좀 비싼 편입니다. <laughs> 한글과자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타일러 니디입니다. <laughs>
너 오늘 과로했지? <laughs> 좀 힘들었지? 어땠어요?
저는 재밌었어요. 그래서 춤도 추고 사람들랑 이야기도 하고 새로운 게임 아이디어 두 개 제 거예요.
너무 새로운 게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솔직히. 아주 솔직히 까놓고 얘기를 하자면 여기 공간이 되게 협소하거든요. 50명이 들어오기에 협소해가지고 시작하기 전에 <gasps> 멘붕이었어요. 그런데 너무 사람들이 그대로 받아들이고 너무나 잘 놀아주시니까
제일 봐야 되는 거는 우리 영상에서도 보시겠지만 들어올 때의 표정과 나갈 때의 표정이 굉장히 달라서 약간 볼 때마다 눈웃음, 다음 게임 뭘까 약간 기대하고 계신, 그리고 나이가 다양했어요.
나갈 때 표정, 진짜 맞아. 맞아요. 그거 맞아요. 맞아요.
학생도 있었고 아예 어머님 분들도 계셨는데 오히려 어머님들이 내 딸은 또라이 막 이렇게 쓰시는 분이나 거기 뒤에 있는 아버님이 따라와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막 이런 말들을 쓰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게. 맞아요. 술 게임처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커피를 드시면서 그냥 편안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분위기에서 전혀 눈치 볼 것 없이 재밌게 놀다 보니까 끝나고 나가실 때 모습이 되게 행복해 보이고 확실히 이게 이제 동심을 찾는 거구나. 사람들이 확실히 그런 재미를 느끼시는구나 싶었어요. 그런 면에서 성공. 진짜로. 그리고 우리 팀원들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laughs> 카메라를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아니 거기도 약간
<laughs> 저 삼각지역 근처에 있는 카페 피요르드에서 연말 파티를 하고 점을 했으니까 나중에 과자 직접 찾아봐야 되면은 여기 오셔도 되고요.
네. 아니, 카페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냥 오시고 놀아도 되니까.
맞아요. 여기 주방에서 너무 끝내주는 냄새가 나. <laughs> 들어갈 때마다.
이번에는 여기서 우리가 이벤트 했지만 못 오신 분들은 더 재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이벤트에 꼭 놀러 오세요.
네, 다음에 봐요.
재밌고 맛있는.